네, 삼십 번 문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다 오답률을 자랑하는 문제답게 역시나 어려운 문제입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풀어보면서 어, 한번 감을 잡아보고 다시 한번 풀어보고 그다음에 완벽하게 이해를 했으면 좋겠네요. 자, 문제 볼게요. 두 실수 a, b가 있고요. 이차 함수가 있습니다. 중심이 이제 함수 y는 에프엑스 위에 있고요. 어떤 원을 그릴 건데 방금 이렇게 생겼던 이 함수 위에 원의 중심이 있대요. 그리고 직선 y는 삼분의 사엑스랑 x축이랑 동시에 접한 어떤 원이라고 합니다. 그랬을 때 그렇게 생길 수 있는 원의 개수가 세 개짜리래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힌트예요. 근데 이 세 원의 중심의 x좌표를 각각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라고 했을 때 세 실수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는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라는 게 일단은 기본 조건입니다. 조건이 여러분 봤더니 이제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의 세 개의 곱이 양수래요. 근데 우리가 가정을 한번 할게요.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를 순서대로 놓는다. 한마디로 이렇게 됐다 라고 일단 가정을 한번 할게요. 그러면 가장 큰 게 이거고 가장 작은 게 이겁니다. 이렇게 되려면 전부 다 뿔뿔뿔이나 마마뿔 정도밖에 될 수가 없어요. 구성 상황으로는. 뿔뿔뿔도 가능하지만 마마뿔도 가능하다. 두 가지 중에 한 개구나라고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세 점 이렇게 주어졌는데 이것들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무게중심의 y좌표는 마 삼분의 칠이다 그랬거든요. 음수래요. 여기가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음수래요. 꼭지점의 y좌표들이 음수예요. 그럼 여러분 이거 그림 상태가 x축에 접하는 이런 모양, 이런 모양 둘 중 하나거든요. 그죠? 둘 중 하나인데 이 점, 이 점, 이 점 세 개가 있다. 이 점, 이 점, 이 점 세 개가 있다. 이렇게 나온 건데 그 세 점들의 y좌표들의 합에 삼으로 나눈 값이 마 삼분의 칠입니다. 그러니까 그림은 요 윗그림은 아니에요. 아랫 그림 형태구나 라는 걸 일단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해됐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마마뿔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기본적으로 여러분 네, 조금은 할 수 있겠지만 일단은 지나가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런 상황을 가지고 일단 문제를 풀 거예요. 정리를 위할게요. 여러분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은 이 차식을 대충이라도 한번 그려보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얘가 이렇게 지나가요. 그리고 식은요, y는 a의 x 빼기 b의 제곱이라는 식이고요. 중요한 건 우리가 알아낸 게 a가 무슨 값이다? 음수라는 건 알아냈습니다. 이 상태에서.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뭐냐. 사분의 삼 엑스라는 직선이 이렇게 있대요. 어떻게 생긴지 몰라요. 근데 이렇게 생겼다고 그냥 가정해요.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어떤 원의 중심이 있대요. 그 점의 중심을 우리가 P라고 한번 해보자. 그래서 x, y라고 놓으면 또 겹치니까 여기를 또 다른 문자인 p, q로 한번 놔볼게요. 이렇게 p, q라 하자라고 놨다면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p, q라는 요 점에서 요 직선까지의 거리랑 p, q에서 x축까지의 거리랑 어때야 돼요? 같아야 됩니다. 그래야 동시에 접하는 원의 중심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랑 여기에 요 값의 반대 부호죠. 음수값이니까. Q가 지금 음수값이잖아요. 근데 기, 뭐야, 이게 길이는 양수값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Q라는 값과 같다라는 식을 하나 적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들어갈 거예요. 어떻게 들어가냐면 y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삼분의 몇 분의 몇이었죠, 여러분? 삼분의 사엑스였습니다. 그래서 삼와이는 사엑스라는 식이 정리가 될 거고 사엑스 빼기 삼와이는 제로라는 식과 P, Q와의 거리를 한번 구해보자 라고 해석을 할 거예요. 거리 구해보죠. 그럼 사 제곱 더하기 삼 제곱이니까 오분의 일로 깔릴 거고요. 사 피 마이너스 삼 큐 이퀄 뭐가 나와야 된다? 자, 여기서 생각하는 이거의 반대부호 마이너스 Q 이렇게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문제를 푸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죠. 속의 것이 양수로 튀어나왔을 때는 사 피 빼기 삼 큐가 마이너스 오 큐라는 식이 하나 나올 거고요. 속의 것이 음수로 튀어나왔을 때는 마사 피 플러스 삼 큐가 반대부호로 튀어나온 거예요. 그것이 마이너스 오 큐면 되겠구나 이렇게 파악을 할 겁니다. 그러면 요 식에서 정리를 해줄게요. 쓱싹 하고 넘어가면요. 이 큐는 마사 피가 하나 나오고요. 그래서 Q는 마이너스 이 피라고 하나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식에서는요. 정리를 좀 해주면 팔 큐는 어, 사 피라고 나오네요. 그래서 Q는 이, 이분의 일 피라고 나옵니다. 이렇게. 그럼 이제 여기서 여러분이 조금 생각을 해야 돼요. 뭘 생각을 해야 되냐? 자, 우리가 지금 원의 중심을 P, Q라고 놨단 말이죠. 근데 P, Q는 어떤 식을 성립하는 거예요? 이런 식을 성립한대요. 근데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파악할 수 있냐면 P, Q는 이 곡선이 있는 점이에요. 곡선이 있는 점과 y는 마이너스 이 엑스라는 선과 y는 이분의 일이라는 직선과 만나는 점이 결국은 P라는 점, 그 원의 중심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이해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림을 대충 예상을 해보는 겁니다. 자, y는 이분의 일 x라는 점하고요. 이렇게 선하고요. y는 마이너스 이 엑스라는 선이 있고요. 이렇게 수, 둘이 직각이에요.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요렇게 생긴 곡선이 하나 나온다. 근데 조심해야 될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몇 개가 나온다고요? P점이 세 개가 나온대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조절을 하는 겁니다. 세 개가 나오게끔. 이 녀석이랑 세 점에서 만나게끔 조절을 하는 거예요. 기울기가 음수이면서. 그럴 때 유일하게 나올 수 있는 그림이 여러분 이 그림입니다. 이 그림이에요. 이렇게 가서 여기에 접하는 그림. 그래주면요. 이 점이 엑스 쓰리가 되는 거고요. 이 점이 엑스 투가 되는 거고 이 점이 엑스 원이 된다는 소리로 바뀝니다. 이렇게. 이해됐어요? 그래서 그림이 완성이 됐어요. 그 우리가 모르는 이런 음수까지는 알았는데 도대체 어떻게 구해야 돼? 근데 원의 중심이 어디라고요? 이 직선과 이 직선과 이 곡선이 만나는 점들이 원의 중심이 돼야 되고 그 점이 세 개가 나와야 된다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얘랑 얘랑 세 점에서 만나게 그릴 수 있는 방법은 지금 이 그림이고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의 곱이 양수가 나올 수 있는 것도 음, 음, 양 요렇게 된 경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경우를 합했을 때 이 그림 하나가 나오게 된다는 소리예요. 대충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요 그림에서 이제 무조건 모든 걸 시작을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일단 여기서 무게중심을 한번 예상해 볼게요. 자, 이거 무게중심을 한번 구해보자 그랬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할 때 요게 y는 몇이에요? 이분의 일 x예요. 그럼 이제 엑스 원을 집어넣었을 때 값이니까 엑스 원, 이분의 일 엑스 원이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엑스 투, 이분의 일 엑스 투입니다. 요 놈의 좌표가요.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엑스 쓰리, 뭐 마이너스 이 엑스 쓰리 이렇게 나오긴 하겠죠. 그죠? 어쨌거나 우리가 이 세 개를 더할 건데 구성으로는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의 어떤 관계만 알아도 우리가 구할 수 있어요. y좌표를 굳이 몰라도요. 이걸로 구할 수 있구나라는 걸 일단은 염두에 둡니다. 아, 도저히 여기서는 해석은 안 돼요. 자, 그 다음부터 이제 해석해야 됩니다. 여기가 제일 중요해요. 왜? 접하기 때문에. 그 접하는 건 우리가 식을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잖아요. 자, 해석을 해보죠. 자, y는 a에 여기 좌표를 우리가 그냥 x라고 놔볼게요. 뭐 t라고 놔도 상관없습니다. t라고 놔준다면 여기 좌표를 t라고 놓을게요. 그냥 t b의 제곱이라는 값, 요 값은 얘랑 어때요? y는 마이너스 이티라는 값과 접했죠. 그러면 자, 여기서의 t의 값이 몇 개밖에 안 나온다? 한 개밖에 안 나온다. 중근이니까. 전개해 보겠습니다. 에이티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티 플러스 네, 에이비제곱이에요. 플러스 에이비제곱 더하기 이티는 제로다. 요거 두 개는 정리를 좀 해야 되겠네요. 자, 에이티제곱에다가 이로 묶을게요. 그러면 에이비 마이너스 일로 나올 거고요. 이렇게 등장을 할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라고요? 얘가 무슨 근을 갖는다? 중근을 가져요. 중근 가질 조건이니까 어, 짝수 공식 쓰면 되겠죠. 사분의 d는. 그러면 나오는 식은요. A, 에이비 마이너스 빼기 일의 제곱 빼기 얘네들이 곱하니까 네. 어, a제곱 b제곱인가요, 여러분? 네. a제곱 b제곱입니다. 이렇게. 이것은 제로야 라고 나오게 되죠. 그죠? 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쓸 수 있는 식은 요거 전개해주면 a제곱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일 빼기 a제곱 b제곱이 제로래 라는 식은 쓱싹 하고 지워지면서 예쁜 식이 하나 나옵니다. 어, 이에이비가 일이네 라는 식이 나와요. 그래서 b의 값을 우리가 a 값으로 유도할 수 있습니다. b는 이에이분의 일이야. 이렇게 유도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 식을 다시 한번 여기다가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여기다가 대입을 한번 해봅니다. 그럼 식이 어떻게 변하냐면요. 에이티제곱까지는 똑같은데 요게 에이비가 이분의 일이에요. 이분의 일이면 이분의 일 빼기 일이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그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마이너스 이가 곱해지면 플러스 일이 됩니다. 그래서 더하기 t, 그 다음에 b가 이에이분의 일이니까 이거 제곱하면 사에이 제곱분의 일이라서요. a 하나 곱해주면 사에이분의 일이 나와요. 이렇게.
이퀄 제로였다 라고 나오죠. 그럼 이 식에다가 양변에 사 에이를 곱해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보기 좋은 녀석이 나와요. 사 에이 티 제곱 플러스 사 에이 티 플러스 일이 제로구나. 그럼 여기서 나타나는 결론은 완전 제곱식이 보이나요, 여러분? 여기서? 자, 완전 제곱식 이 에이 티 플러스 일의 완전 제곱은 영이야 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결론이 이 에이 티가 마이너스 일이었다는 소리고요. t의 값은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일이었다는 소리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유일하게 지금 알아내는 엑스 쓰리의 좌표입니다. 얼마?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일이래요. 이해됐죠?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일 콤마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거니까 네, 마이너스 두 배를 하면 여기서요. 마이너스 두 배 해주면 얼마예요? 에이분의 일이라고 나오죠. 이렇게. 그래서 이 녀석의 x좌표가 일단은 해석은 됐습니다. y좌표가 해석이 된 거죠. 이렇게. 마이너스 두 배를 했기 때문에. 이젠 얘네가 남았어요. 얘네는 이분의 일이라는 직선과 만나는 두 점이죠. 근데 두 근이라고 봐도 되고 어차피 우리가 이거를 더할 거니까 이 세 개 좌표 더해서 삼으로 나눈 게 마삼분의 칠이었다는 소리잖아요. 그럼 두 개를 더할 거니까 여기서 갑자기 머리가 팍 트이면서 무슨 생각이 나는 거냐면 y는 이분의 일이라는 직선하고 이 곡선하고 만나는 두 점의 흔히 말하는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x좌표 두 개 합이 y좌표를 쓸 때 구성할 수 있는 그 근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빨리 이제 다시 한번 두 번째 식을 적는 거예요. 자, a의 t 마이너스 아까 b가 얼마였죠, 여러분? b가 얼마였어요? 이 에이분의 일이었습니다. 여기가. 자, 요거의 제곱이랑 마이너스가 아니라 이번에 이분의 일 t죠, 여러분? 이분의 일 a, 이분의 일 x입니다. 이것도 t라고 놓을게요. 이 점도 t, t라고 놓을게요, 그냥. 자, 그럼 이 식을 풀었을 때 두 개의 근의 엑스 원, 엑스 투라는 겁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정리를 좀 할게요. 으, 네. 식은 정리를 할게요. a제곱, t제곱, 마이너스 원래는 얼마죠? 네. 여기다가 깔끔하게 그냥 갈 걸 그랬나요, 여러분? 여기다가. 네. 아무튼 계산하면요. 어, a분의 마티가 나오는데 앞에 a가 곱해졌기 때문에 지워지면서 마티라고 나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사 에이 제곱분의 일인데 a가 곱해졌기 때문에 사 에이분의 일이 나오고요. 넘어가서 빼기 이분의 일 t는 제로다 이렇게 나옵니다. 너무 귀찮아요. 양변에 또 사 에이를 곱할게요. 사 에이를 곱, 사 에이 곱하면 너무 심해지나요, 여러분? 여기가 a죠? 네, 죄송해요. 사 에이를 곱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가 뭐가 나오냐면 사 에이 제곱 t 제곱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사 에이를 곱했기 때문에 여기가 마사 에이티, 여기가 마이너스 이 에이티 플러스 일은 제로입니다. 이렇게. 네, 계산이 조금 지저분해요. 사 에이 제곱 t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티 플러스 일은 제로인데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다? 두 근의 합의 자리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두 근의 합 티 원 더하기 티 투, 결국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입니다. 두 개의 합은 얼마냐라고 했을 때 얘분의 얘죠. 그래서 사 에이 제곱분의 육 에이가 나오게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양변 지워주고 이렇게 지워지면요. 이 에이분의 삼이었어 라고 나오게 된다는 소리죠.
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 세 개의 합에 삼으로 나눴을 때가 마삼분의 칠이라는 조건을 쓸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A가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자, 이제는 무게중심의 합을 구하는 과정에서요. 무게중심의 합을 구해봐 그러면 무게중심을 구해봐 그러면 이분의 일 엑스 원, 이분의 일 엑스 투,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엑스 쓰리죠. 이렇게 이 세 개를 더한 다음에 삼으로 나눴을 때가 그 값이 마삼분의 칠이었다 라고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양변에 삼을 곱한 상태에서 마칠이었다라고 바꿀 수 있죠. 이렇게. 자, 그리고 대입을 할 겁니다. 그럼 이분의 일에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가 나올 거고요. 아까 여기 이 엑스 쓰리가 얼마였죠, 여러분? 에이분의 일이었습니다. 그죠? 빼기 이 엑스 쓰리가 <laughs> 에이분의 일이었어요. 이걸 더했을 때가 마칠이래 라는 소리예요. 근데 요게 얼마다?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가 이 에이분의 삼입니다. 그러면 문제는 사 에이분의 삼 더하기 에이분의 일이에요. 자, 통분할게요. 그럼 사 에이분의 삼 더하기 여긴 사, 사를 곱했으니까 이렇게 나오죠. 감사하게 또 칠의 배수가 보이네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사 에이분의 칠이 마칠입니다. 그래서 양변 칠, 칠 지우고요. A의 값은 얼마니? 라고 해주면 마사분의 일이었어요. 라는 게 결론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이해됐죠? 자, 그럼 이제 끝났습니다. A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B도 구할 수 있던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문제는 에프 사 곱하기 에프 육을 구해보자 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자, 이제 A를 완성해볼게요. F를요. 자, F가 어떻게 생겼죠? 음, 에프엑스는 일단 앞에 붙어있는 게 마사분의 일입니다. 마사분의 일에다가 자, 엑스 마이너스 비의 제곱이잖아요. 근데 엑스 마이너스 비가 얼마였죠? 우리가 여기서 이 에이분의 일이라고 나왔었네요. 이 에이분의 일의 제곱이고 우리가 a가 마사분의 일인 걸 눈치챘기 때문에 여기를 바꿀 겁니다. 마사분의 일의 여러분 역수는 얼마예요? 풀사예요. 풀사. 거기서 하나 좀 x 플러스 이가 되나요? 이렇게? 그죠? 네. 거꾸로 해주면 이제 이 에이분의 일을 예상해주면요. 뒤집어주면 마사의 두, 반대니까 마이너스 이예요. 이렇게. 거기에 마이너스 붙인 거니까 지금 플러스 이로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에프엑스가 여러분 이렇게 정리가 될 거고 우리가 구하고자 싶었던 에프 사 곱하기 에프 육을 구해봐 라는 문제는 사랑 육만 대입하면 되겠죠. 자, 마사분의 일에다가 사를 넣습니다. 그러면 육의 제곱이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육을 넣습니다. 그러면 마사분의 일에다가 팔의 제곱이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약분을 해야 되는데요. 십육분의 육의 제곱하고 팔의 제곱을 곱할 건데 팔에서 사가 두 개가 나올 수 있죠, 여러분. 십육에서 육 곱하기 육 곱하기 팔 곱하기 팔인데 이거 쓱싹 지워주고요. 이것도 한번 지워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삼십육의 네 배가 나오는 문제였습니다. 답이 그래서 몇이냐? 삼십육 곱하기 사니까 백사십사였다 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죠.
자, 문제가 여러분 생각보다 굉장히 복잡할 겁니다. 그리고 그림도 구성이 어렵고요. 마지막에 이제 직선과 직선이 만나는 걸로 점을 계산한다는 것 자체도 약간 여러분이 생소할 수도 있었던 그런 파트일 거예요. 그래서 문제를 풀어보면서 감을 잡는 게 정말 중요한 문제고, 아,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푸는구나, 이런 식으로도 그렇게 점 세 개짜리를 체크할 수 있구나, 이런 것까지 생각을 하면서 좀 깊게 공부를 했으면 좋겠던, 그렇게 생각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당연히 어려웠어요, 여러분. 그래서 틀릴만한 문제긴 했는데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서 맞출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까지 모든 문제를 같이 풀어봤고요. 이제 틀린 문제들 다시 위주로 같이 보길 바라고 한 번 더 돌아보면서 보세요. 그래서 다시 한번 풀었을 땐 다시 맞출 수 있게끔 그렇게까지 공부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굉장히 수고했고요. 저는 류준상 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